예.
근데 북한의 잠수함은 조그맣고 적은데도 이번에 천안함 당해 보니까 크게 위력이 있단 말이야.
예. 예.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이제 말한 것처럼 북한은 군사 전략을 뭐 다른 나라 국가 침략을 한다든가 이게 아니고 우리 대한민국을 먹는 게 북한의 최종 전략이고 방침입니다.
적은데도 말이야.
그러니까 북한의 정치, 경제, 군사, 문화 모든 것이 이 우리 대한민국을 흡수하는 데 두고 하다 나니까 이 군사 작전도 대한민국을 먹는데 최종 목적을 두고 해요. 국회 되면 대형 잠수함이나 이런 것보다도 소형 잠수함, 소형 잠수함, 개인 추진함, 뭐 이런, 예, 그런 특수한
적은 거. 반잠수정 같은 거.
하고 홀로 추진기가 있어가지고 혼자 배처럼 들어옵니다.